하는 각오가 뭐, 네, 안 나옵니다.
각오 한마디.
기준이 뭐죠?
기준이 뭡니까?
기준은
안엘이를 웃겨라.
너 네, 웃겨서요? 아, 아, 네, 각오 한마디씩 듣고.
각오 한마디. 아니, 본인의 각오요.
네.
심판으로 임하는 각오.
아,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겁니다.
맞습니다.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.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
한마디 한마디. EXID 한마디.
잠깐만, 일반은 3장이라고 했는데 한 장밖에 안 들었네요?
게임이 있잖아요.
아.
게임이. 한 게임 한 게임으로 좀 하니까 네, 화내지 마시고.
아, 네.
네. 생방송 중이거든요.
잠시 예민해졌나요?
자, 또 저희 제작진이 이 번호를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첨이 되시면 영락없이 걸려요. <laughs> 영락없이 걸려요. 그리고 기사 낼 거예요. <laughs> 자, 아유.
그때 너무너무 즐거웠고요. 우리 멤버들이랑 또 배우들이랑 좋은 추억 만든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.